오늘도 저녁 중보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늘 빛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한 것 같이 하라. 아멘. 오늘은 올바른 해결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모든 믿는 사람들이 알고 싶고 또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과연 주님이 언제 오실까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고 하셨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니 주님의 오심이야말로 모든 믿는 사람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궁금증은 우리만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의 배경이 되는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과연 주님이 언제 오시는가에 대해서 아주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 이들에게는 두 가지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은 아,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살아있는 자들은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였습니다. 근데 질문은 두 가지였지만 결국 이들은 주님이 오시는 때와 시기에 대해서 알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아, 네덜란드의 철학자인 스피노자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아, 비록 내일 세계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뭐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아, 여러분, 때와 시기를 알 수 있다면 뭐 우리는 사과나무를 심든 아니면 가족과 함께 그날을 맞이하든 자기의 삶을 정리하고 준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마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그 때와 시기를 알아야 그야말로 예수님의 재림을 두려움으로가 아니라 아주 준비 만반하여서 아주 낭만적으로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자, 주님의 날이 어떻게 온다고 합니까? 주의 날은 도둑같이 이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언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르는 것, 이르는 것 같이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역시 무슨 말입니까? 이제 해산이 가까운 여자가 이제 진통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곧 출산이 임박했을 뿐 아니라 반드시 출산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이듯이 주님은 필연적으로 또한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걸 바꿔 말하면 무조건 주님이 오시기는 하는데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다. 사전 경고는 없다라고 하는 말인 거죠. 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재림의 때와 시기를 명확히 알기를 원하였지만 바울은 때와 시기를 알려고 하는 시도는 실패할 것이다. 또한 이렇게 준비하려고 하는 것은 재림을 대비하는 바른 해결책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올바른 해결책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바울은 그 방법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 올바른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빛에 거함으로 언제나 깨어 있으라. 이것이 올바른 해결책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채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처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바울은 우리가 그런 처녀들과 같이 되지 말고 언제나 깨어 있을 뿐 아니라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시더라도 만발의 준비를 갖추고 갖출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궁금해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라. 낮에 속하여 있어라. 빛에 속하여 있으라. 이것이 바울이 알려주는 올바른 해결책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낮에 깨어있는 사람은 무엇을 할까요? 자, 낮은 활동의 시간이자 노동의 시간입니다. 따라서 낮에 깨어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바울은 영적으로도 늘 깨어서 자기가 해야 할 그 분량의 사명들을 감당하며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명에 대하여서 성경은 아주 분명한 지침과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명의 방향과 지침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직업에 다양한 모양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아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의 지침과 방향을 잃지 않는다면 낮 시간 동안 맡겨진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때로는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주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팔 절에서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자, 한마디로 뭡니까? 그런 낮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영적으로 무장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비슷한 본문의 에베소서의 전신갑주들을 이렇게 보면 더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데, 자, 그런데 한결같이 그런 영적인 무기들은 어디 내가 가서 손수 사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것을 착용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곧 내 힘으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무기들을 적절히 잘 사용해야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관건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무기들을 얼마나 능수능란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아, 오늘 이 기도의 자리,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모두 영적으로 무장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므로 낮에 속하여서 늘 깨어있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의 오심에 준비되어 있는 사람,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주변을 밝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 일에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이 언제 오시든 늘 준비된 사람, 낮과 빛에 속하여 늘 깨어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며 주변을 밝게 하는 희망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과 기도의 경건 생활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 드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영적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 삶이 위축되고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사 속히 이 상황이 지나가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가, 인내하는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 주시옵소서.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을 위해 애쓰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방역을 위해 애쓰는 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삶의 일선에서 땀 흘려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희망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이겨내어 더욱 성숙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도 나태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비대면 예배로 인하여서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지만 장소가 어디이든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숙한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희망이 되시며 은혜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교회 리모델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모든 일정을 순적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공사가 진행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청소와 이사가 진행되는데 이 일들도 모든 성도들의 섬김과 사랑으로 진행되어 끝까지 함께 이루어가는 리모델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의 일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주차장 공사와 기타의 일들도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모든 공간들이 규모와 목적에 맞게 잘 사용되어 이전보다 더욱 활기가 돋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재정을 감당하는 문제와 필요한 기물들을 구비하는 모든 일들도 끝까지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욱 뜨겁게 예배하며 맡겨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가정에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